구순염, 뭐 구순피부염이죠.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 입술의 염증을 의미합니다. 뭐 입술이 건조할 수도 있고 붉어질 수도 있고 따끔거릴 수도 있고 간지럽고 뭐 입술이 갈라지거나 수포가 나타나거나 뭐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구순염, 구순피부염이 나타나는 원인은 뭐 감염, 뭐 아니면 영양결핍으로 발생할 수도 있는데 또 접촉성 피부염으로 시작되기도 하죠. 어, 그리고 혹은 이제 아토피 피부염이나 지루성 피부염 환자 같은 다른 질환 환자가, 다른 피부 질환 환자가 구순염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중 이제 아토피 피부염과 같은 만성적인 피부염 환자가 입술까지 피부 병변이 확대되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요. 그래서 구순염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 어떤 경우는 초창기에는 국소적인 단순한 구순염, 구순피부염이 초기 치료가 잘못되면서 만성적인 아토피 피부염으로 반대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립스틱이나 치약 혹은 뭐 이제 음식물 자극 등등으로 입술이 붓고 건조하고 열감이 생기는 접촉성 구순염이 처음 생겼는데 연고를 무분별하게 바르고 나니 난 후에 이제 만성적인 구순염이나 아토피 피부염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죠. 어, 이런 대표적인 연고에는, 이렇게 사용한 연고에는 스테로이드 연고가 대표적이죠. 또는 뭐 엘리델, 프로토픽이라는 상품명으로 처방되는 칼시뉴린 억제제도 대표적입니다. 먼저 스테로이드 연고를 좀 보면, 이제 스테로이드 연고는 다양한 염증 억제를 위해 사용되는 주된 치료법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피부 질환에 우선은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제 스테로이드의 사용이 장기화될 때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피부 재생이 억제되겠죠. 그러면서 입술 주변이 검게 착색되기도 하고요. 감염에 취약해지면서 수시로 뭐 단순포진과 같은 뭐 다양한 뭐, 어, 감염 질환이 생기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 증상이 조금 잠잠한 듯해서 연고를 중단하면 증상은 더 심해지고 처음보다 악화되기 때문에 연고를 끊지도 못하고 의존하는 상태가 반복되게 됩니다. 어, 구순염이 아토피 피부염이 되는 상황도 동일한데요. 입술이 따가워서 혹은 뭐 이제 간지러워서 발랐던, 무심코 발랐던 연고에 처음은 우선 증상이 가라앉으니까 또 사용하고 반복하고 그러면서 내성이 생기고 리바운드가 생기고 점차 부위가 넓어지면서 증상이 만성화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제 입술이나 얼굴 주변의 피부는 혈관 분포가 많기 때문에 다른 곳의 피부에 비해 적은 용량의 스테로이드로도 내성이나 리바운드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입술에만 연고를 발랐는데 목선이나 턱선으로 점차 염증 부위가 넓어지면서 이제 아토피 피부염으로 발전하기도 하는 거죠.
구순염, 구순피부염에 또 자주 사용하는 연고로는요, 엘리델, 프로토픽과 같은 칼시뉴린 억제제가 있다고 했죠. 면역세포인 T세포의 활성을 억제해서 염증을 억제하는 약물입니다. 어, 스테로이드의 장기 사용이 특히 얼굴에는 스테로이드 연고의 사용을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들은 대부분의 의사분들이 인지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연고 대신 안전한 연고라면서 처방이 되는 연고이죠. 문제는 이제 프로토픽이나 엘리델 같은 연고도 면역 억제제이기 때문에요. 염증 억제를 위해서 사용하다가 중단하면 또 증상이 나타나고 심해지고, 그러면서 부위가 넓어지고 증상이 또 연고의 사용으로 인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패턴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엘리델 프로토픽 연고 또한 장기 사용에 자유로운 절대적으로 부작용이 없는 약물은 아닙니다. 뭐 장기 사용할 때 뭐 모낭염이 나타난다거나 어, 뭐 찌릿한 느낌, 쏘는 느낌과 같은 이상 감각을 느낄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 면역 억제제라는 성분 자체가 피부 장벽을 약하고 예민하게 만들기 때문에 연고를 쓸 땐 좀 낫다가 안 쓰면 더 심해지고 뭐 감염에 취약해지고 더 깊은 피부 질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구순염, 구순피부염, 얼굴, 그 중에서도 입술은요, 더더욱 약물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요, 신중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선 입술에 자극이 가해지지 않는 생활 습관들, 그리고 충분한 보습, 그 다음에 육체적인, 정신적인 휴식이 중요하죠. 더불어 얼굴과 입술 주변은 한의학에서 이제 소화기와 관련된 경락이 유주하는 곳이라고 하죠. 그런 만큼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 섭취에 따라 다른 피부질환보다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어, 입술이 트고 갈라지고 따갑고 간지럽고 열이 나고 뭐 수포가 생기는 구순염, 무분별한 연고 사용이 만성적인 구순염, 구순 피부염이나 아토피 피부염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정확한 체질 진단과 생활관리, 그리고 치료에 있어서는 피부 장벽을 튼튼할 수 있는 근본적인 치료가 어, 필요합니다.